오늘은 전라남도 여수시의 재건축 물건의 분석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경매로 나온 물건이라 임장을 갔으나 이번에 취하가 되어서 경매로는 입찰이 불가능하며 일반 매매로 매수하셔야 됩니다. 시드머니가 소액이시면은 망설이지 말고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수는 조정지역이므로 이미 조정지역 혹은 투기과열지역에 주택이 있으신 분들은 대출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법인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재건축 구역이 지정되었기에 취득세가 중과됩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전남 여수라는 동네를 보실 필요가 있는데 아마 노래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수 밤바다 노래요. 그만큼 관광객이 많고 매력적인 도시 중 하나입니다. 인구수 또한 삼십만 명에 육박하며 신축 아파트 평당가가 천만 원을 넘는 도시 중에 한 곳입니다. 오늘은 여수시 덕충동에 위치한 덕충주공 아파트 임장 후기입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전라남도 도보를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이것이 전라남도 도보인데 여수 덕충주공 아파트 일원 주택 재건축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 결정조서입니다. 정비사업의 명칭, 여수 덕충주공 아파트 일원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 정비구역 및 그 면적, 면적은 이만 오천칠백구십 제곱미터로 즉 칠천오백 평 정도가 됩니다. 정비구역 결정 사유서, 신설, 여수 덕충주공 아파트는 준공 천구백팔십삼 년 된지 삼십 년이 경과된 아파트로 정밀안전진단 이천구 년 십일월 사일 결과 재건축 대상 필요 판정 등급을 받았으며 건물 노후화에 따른 안정성과 주변 지역의 체계적인 계획의 필요성 및 도시미관 저해 등 많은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다 라고 안을 제시했습니다.
건축물의 주용도, 용적률, 건폐율, 높이 등에 관한 계획을 보시면 건폐율은 삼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이백삼십 퍼센트 이하, 높이는 사십오 미터 이하, 즉 최고 층수 십오 층 이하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임장관 확인하니 십 층 이하는 ocean view가 힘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힐스테이트가 view를 가리게 되어서 십 층 이하는 ocean view가 나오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기존 건축물의 정비 개량에 관한 계획을 보시면 총 세 개 동이 건축이 진행되며 재건축 아파트만 되는 것이 아니라 뒤쪽에 빌라까지 같이 묶-, 묶어서 재건축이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비구역 안에 세대수는 이백이 명이며 이를 아파트 분양 시에 오백육십일 세대, 즉 삼백오십구 세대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환산하면 건물 면적 대비 대지 면적이 백팔십 퍼센트 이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업성이 괜찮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임장간에 조합 사무실을 방문해봤는데 이미 우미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되었으며 조합 측에서도 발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임장 영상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덕충주공 아파트 입구 쪽에 보시면 조합 설립 사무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층 미만의 단독, 단독 아파트로서 외형을 보시면 상당히 나-, 낡은 것을 볼 수 있죠. 동간 간격이 상당히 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지권 비율이 그만큼 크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뒤쪽으로 보이시는 빌라도 같이 재건축 구역으로 지정되어 아파트로 변환될 예정입니다. 정면으로 보이시는 것이 오른쪽 편에 있는 것이 여수 힐스테이트 일 차이며 왼쪽으로 보이시는 것이 이 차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전망이 좀 가려져서 십 층 이하는 view가 좀 힘들 것으로 판단됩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들이 새로운 아파트로서 변환하게 됩니다. 여수 덕충주공 아파트에서 여수 엑스포역까지는 구백 미터 정도로 언덕 지형이라서 도보로 이동하는 것은 힘들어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학군이에요. 초등학교로는 도보로 팔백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중학교는 육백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여자고등학교와 일반 고등학교 두 곳이 있으며 각 사백육십 미터, 일 점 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수 덕충주공 아파트는 십칠 년도부터 가파르게 오르기 시작해서 현재는 이억 선에 실제 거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근 아파트 시세는 평당가가 천삼백만 원으로 국민평형대인 삼십사 평형이 사억 선에 거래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구수는 이십팔만 명이며 조금씩 감소하고 있으나 주요 입지의 아파트들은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분양 일정인데 아, 없습니다. 공급 계획이 아예 없습니다. 예, 공급이 부족하면 신축 아파트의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는 이번 시장을 보신 분은 누구나 아실 듯 합니다. 이상으로 재건축 물건 여수편 일 편, 덕충 아파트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